아까 얘기했던 당뇨 고혈압의 혈자리에 지금 쓰고 있는 게 바뀌었어요. 이거는 척추골을 위해서 이제 풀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빠진 것이 뭐냐? 십일 번째. 흉 육 번하고 흉 이 번하고 요추 칠 플러스 흉 일 번을 요추 삼 번은 남녀 공통으로 생식기.
얼마나 내려와요?
여기 보면 아까 요 꼬리뼈에서 이렇게 보면 꼬리뼈에서 맞으면 여기서 요 돌기가 있어요. 꼬리뼈에서 딱 만져서 보면 돌기가 있고 위에 요 마디가 하나 있고 하나 올라가면 또 한 마디가 있고 또 하나 올라가면 있고.
아, 밑에서부터 일, 이, 삼.
예, 일, 이, 삼 번. <clears throat> 제가 올라가는 방법은 동양의학에서 올라가는 방법이고 현대의학에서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방법이에요.
예. 예.
모든 서적에는 지금 의서적에는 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되면 따지면 경추가 일에서 칠 마디, 흉추가 일에서 열두 마디, 요추 같은 경우는 일에서 다섯, 다섯 마디인데 천추, 이추를 갖다가 육 번, 칠 번이에요.
음.
얘를 한마디로 보는 거예요. 한마디로.
육 번, 칠 번.
육 번, 칠 번을 한마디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따지면 칠, 십이, 오 하면은
스물네 개.
스물네 개. 그 다음에 미추 천추를 따지면 이십오 고리혈. 그죠?
네.
그래서 요걸 여기서부터 여기 끝에까지가 뭐라고 얘기냐?
척추.
척추가 아니라 척주.
주, 아, 척추.
등골. 등골, 척주라고 얘기해요.
기둥주자 쓰겠어.
척주 속에 경추가 있고 흉추가 있고 요추가 있다. 여기 나누기 하면 경추, 흉추, 요추. 척추 속에 딱 내려오는 게. 그쵸?
예.
충분히 이해가 되죠?
척추.
이 번, 경삼, 경일. 여기서 플러스 정상. 근데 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밑으로. 여기서 정상열을 해주고 밑으로 내려가는 것은 바로 요추가 되겠고, 그 다음에 대퇴골이 되겠고, 대퇴골이라는 것은 허벅지혈이고, 그 다음에 오금혈자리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정강이 상부, 정강이 상부는 족삼리혈. 그 다음에 족삼리혈에서 밑으로 더 내려가면 장딴지혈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밑에는 복사뼈 상부. 요것이 뭐냐? 현정이라고도 하고 어떤 데는 초현정이라고 써있어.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다 의학 서적에 보면. 자기들이 이름을 다 붙여놨으니까. 그러나 이제 제가 에, 이제 꾸며가는 것은 전부 우리말, 우리말로 된 뼈대를 가지고 혈자리가 가는 거니까 누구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통용되는 혈자리를 간다 얘기고, 지금까지의 이 의술, 민중의술 서적, 침술책, 뜸으로 대한 뜸사랑이나 뭐 사암침법이라 사암침뜸이나 그런 다 틀려. 자기네들끼리 자기들이 연구했던 내용들의 혈자리가 다 틀려. 이름이 같지가 않아. 그러면 무성인을 어떻게 했느냐? 우리가 우리말로 지금 우리가 통용하고 있는 우리의 몸에 관련된 우리말로서 다 해가지고 상부로 하부로 밑으로 위로 몇 센치, 아래로 몇 센치, 좌측 우측으로 몇 센치, 그러면 혈자리가 잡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서까지 오면은 정상혈에서 간다 이거예요. 정상혈. 근데 왜 뒷머리를 빼놓고 갔지? 뒷머리는 그다지 중요치 아니하다. 자연정렬요법에 관련된 책에서는 뒷머리를 중시하고 있지만 무성이한테는 뒷머리는 별로 중요하지 아니하다. 정상열이 가장 중요하다. 포커스는 여기에 맞춰줘야 된다. 이 포커스. 여기에 정상열을 도와주게 되면 머리에 관련된 질병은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된다. 눈에 관련된 안구 건조증이라든가 백내장, 녹내장, 녹내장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해결이 된다. 자동. 만성 두통 사라진다. 만성 두통은 우리가 한 번만 딱 시술해줘도 완전히 하나 함과 동시에 끝남과 동시에 두통이 사라진다. 이거 기가 막힌 일이다. 누가 누가 이것을 해소해 줄 거야? 없다. 현대의학에서는 약 처방으로 안 된다. 그놈의 마취제, 소화제 먹여갖고 낫는다? 어린 반푼 없다. 안 된다.
선생님 정상면이 어딥니까?
백회, 정수리.
네. 네.
예.
아, 그게 정상면이.
우리 몸의 꼭대기가 정상 아닙니까? 산 꼭대기.
네.
그래서 정상이요.
아, 백회를 정상이라고.
그래서 정상혈이야. 그렇죠.
저, 네.
백회라고 하고 정수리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 머리카락 있으면 어떡하세요?
예?
머리카락.
아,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나중에 다 알려드릴게요.
음, 네.
요렇게 하면 요거 잡아간다. 아까 설명했던 대로.
그럼 요 순서대로 해라.
그렇죠.
와.
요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일 주차, 이 주차에서 구 주차까지.
그렇죠. 그렇게 하다 가면 다시 또 원위치로 와야 되고, 그죠?
그러면 구 주면 두 달 있으면 다시 원위치 오고, 여기서 육 개월 하고 세 번 반복하면.
에?
보통, 보통이 아닌데?
어깨 통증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제.
예, 예.
그죠? 어깨 통증을 우리가 보면 어깨 통증을 어떻게 잡아야 하냐. 이거 참 기구만장의 그림이 참 멋지게 그려졌다. 나도 모르겠다. 그죠? 저도 모르는 거야. 아까 여기에 보면 경추 칠 플러스 흉추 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렸죠. 한 선생님.
네.
아까 여기 어떻게 해서 박스 이렇게 친 거 있어. 요대로 같이 박스를 쳐야 돼.
네.
왜? 제가 이렇게 네모칸을 저준 체크해 주는 거는 중요한 자리야. 어느 때 또 써먹을 수 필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요걸 해주는 거야. 박스를. 여기가 이제 이렇게 보면 견갑골이 이렇게 있다. 책에 보면 요렇게 돼 있다. 책에 보면 요래 돼 있다. 그래서 견비혈이라고 얘기한다. 그런데 저는 견비혈이라고 안 한다. 없다. 사용하지 않는 혈이다.
음,
불필요한 혈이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그건 보조로 쓴다. 보조. 그럼 여기를 쓴다 이거야. 그 다음에 여기를 쓴다. 그 다음에 앞쪽을 쓴다. 여기는 어깨 족지니까 어깨 죽지라고 그러죠. 어깨 족지. 앞이니까 전이고 뒤니까 후고.
음,
바로 여기다.
음,
바로 누르면 아프다.
음.
통증이 온다.
여기요?
에? 거기에 어, 먼저 말씀드렸지?
앞뒤로?
그러니까 이걸 복습하고 넘어가는 거야.
음,
여기와 바로 이거를 해서 사람을 잡고 이렇게 누르면 통증이 많이 느끼는 사람이 있다. 이게 살살 이렇게 눌, 처음에 꽉 누른다. 그거 아주 좀 못된 행동이다 이거지.
음. 아, 아프네.
꾹꾹 처음부터 꽉꽉 누르는 것이 아니라 만져가면서 통점을 느낄 때 그때 해서 그 자리를 찾는 것이지, 처음부터 꾹 누르면 여기 눌러도 아프고 저기 눌러도 다 아프다.
예. 아, 아픈 데가 있네.
살살 만져가면서 가면 통점이 바로 나타난다.
예, 예.
그 자리가 정위치 자리다.
음.
뒤쪽에는 요렇게 하면 나온다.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 한다. 그래서 눌러본다 이렇게. 어? 여기, 아, 여긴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바로 여기 나온다. 바로 이 자리다.
여기.
이 왼쪽이 아픈데 왜 여기를 경추를 했을까? 경추 칠 번과 흉추 일 번이 왜 했느냐 이게 왜? 이거 필요 없이 요거 하면 풀린다. 이게 안 돌아간다. 이게, 이게, 이게. 여기까지 와. 이것도 못 와. 여기 못 돌려. 이거 못 올라와. 요거 풀면 요게 잘 돌아간다. 왜? 도립계. 우리, 우리 선조들이 할 때 도립계. 거기에 바퀴 바로 요 자리다. 어깨 독지. 어깨 독지. 그래서 요 운동을 자주 해줘야 된다. 요 운동. 뒤로 열 번, 앞으로 열 번. 그러면 두 번 같이 하자. 예. 같이 돌리자. 정 원장님 왜 안 하셔? 하셔. 이것은 가슴을, 내 가슴을 펴주는 운동이야. 여기를 열어주는 거야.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엄청 효과가 높다. 아. 간단하네. 어깨 통증. 그러면 여기에서 뭐 했죠? 밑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는 거 신장. 신장 할 때 어떻게? 요추도 같이 간다. 왜? 남녀 공통으로 생식기다. 보통 생리가 끊어지는 것이 사십이 세 여성서부터 시작해서 오십오 세면 거반 다 끊어져 버린다. 이거 육십오 세까지 생리할 수 있게 하자. 그러면 백이십, 백삼십은 무난하게 여성은